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며 큰 권능 얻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맘을 곧 녹여주소서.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 나의 반석 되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찬양하라 구속의 주 죽음에서 날 구했네. 주 나의 반석 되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할렐루야! 말씀과 은혜가 있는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 속에서 여러분의 삶이 기쁨이 가득한 복된 하루가 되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그러한 은혜들을 기대하면서 오늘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계속해서 읽을 텐데요. 어제 읽었던 말씀에 이어서 오늘은 요한 이서와 요한 삼서 그리고 유다서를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깨닫는 지혜 속에 풍성한 열매가 있기를 기대합니다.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너희 자녀들 중에 우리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 그리스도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택하심을 받은 내 자매의 자녀들이 내게 문안하느니라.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사랑하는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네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였느니라. 데메드리오는 뭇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음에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네게 문안하느니라. 너는 친구들의 이름을 들어 문안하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몇 사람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소들, 천사들을 큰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았으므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그러한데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도다. 천사장 미가엘이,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는도다. 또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는 그것으로 멸망하느니라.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그들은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의 애찬의 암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불만에 불려가는 물없는 구름이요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요 자기 수치의 거품을 뿜는 바다의 거친 물결이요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으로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이라. 아담의 칠대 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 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원망하는 자며 불만을 토하는 자며 그 정욕대로 행하는 자라. 그 입으로 자랑하는 말을 하며 이익을 위하여 아첨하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 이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에 자리에 오신 여러분, 은혜가 가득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요한 이서는 무엇입니까? 진리를 사랑하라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고 있으며 그 사랑을 나누는 것이 곧 진리에 이르는 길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진리를 미혹하는 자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없이 이 세상을 향, 이 세상의 사랑을 가지고 욕망을 가지고 있는 이들이 우리를 계속해서 흔들려 하기 때문에 거기에 결코 흔들리지 마라, 이런 이야기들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 어제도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역시 오늘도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 이 사랑이 사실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 하나님이 우리를 주시는 사랑은 어떤 것이냐면 우리의 안전과 평안과 또 소망에 관한 그런 사랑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의 사랑은 뭐냐면 오늘 정말로 즐겁고 정말 그 정욕 가운데 들어가지만 오히려 그 속에 근심이 있는 사랑, 또 하나님이 주신 평안에서 멀어지는 사랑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구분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진리, 무엇이 진리냐? 조금 힘들고 어렵더라도 정말 영원한 소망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이 진리고 그 진리 안에서 사랑을 나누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 부모가 무엇을 줍니까? 어? 요즘 그, 어, 슈룹이라고 하는 그 드라마가 있어요. 여러분에게 또 드라마 이야기를 해서 굉장히 죄송한데 또 제가 챙겨보는 <laughs> 드라마입니다. 슈룹, 순 우리말로 우산이라고 하는 뜻이래요. 어, 이렇게 자기의 자녀들을 이렇게 비로 가려주고 있다는 이야기인데, 중궁정이 자녀의 자녀들을 이야기하고 하면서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엄마는, 부모는 아이들을 앞서가는 자들이 아니라 먼저 살아온 길을 알려주는 거다. 무엇이 잘못된지를 알려주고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는 거다. 그게 뭐예요? 우리가 살아왔으니 그렇게 살아가야 할 길 아닙니까? 그것이 하나님이 말하는 진리의 길인 거예요. 오늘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가야 되고 우리의 후배들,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그 길을 걸어가는 우리는 뭐가 돼야 돼요? 우산 같은 사람들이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한 길을 걸었으면 좋겠고, 또 요한 삼서에서 나오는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요? 사실 여기는 사랑이라는 말이 좀 그렇지만 사실 어, 디오드레베가 어, 이 복음을 전하는 이들, 사도들 또는 복음을 전하는 목회자들을 섬기는 일에 인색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복음을 또 목회자들을 사랑하라. 이건 일단 목회자들 뿐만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이들에 대한 사랑, 또 그들을 향한 섬김에 관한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목회자들도 있지만 또 먼 나라 가서 선교하는 선교사들도 있죠. 또 군에 또 선교하는 군 선교사들도 요즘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그들을 섬긴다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보여주는 것이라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유다서로 넘어오면 마지막은 뭡니까? 역시나 이단을 주의해라. 여기서 말하는 이단은 누구예요? 영지주의자들. 이 영지주의자들, 육체는 어, 정말 어, 악한 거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거룩한 영이 어떻게 육체의 옷을 입겠느냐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셨고 육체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정말 거룩한 삶을 살아간다 이야기하지만 세상의 정욕만을 바라보는 이들이다. 그들을 멀리하라라고 하는 그런 이단에 대한 권면들을 해주고 있어요. 복음의 진리를 수호하라는 것이죠. 결국은 어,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 우리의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들을 사랑으로 섬긴다는 것, 그것이 다 무엇을 위한 것이냐, 진리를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또 오늘 말씀을 통하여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 속에 말씀의 진리가 있다면 오늘 또 어제 이야기한 것처럼 그 사랑을 나누는 일에 힘써 달려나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은혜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며 힘써 달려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바라기는, 하나님, 이 말씀을 읽으며 우리가 바라보는 것처럼 세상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그 사랑을 온전히 나눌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그 사랑의 기쁨을 나누고 그 안에 풍성한 열매를 맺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우리가 그 안에서 세상을 부러워하거나 바라보거나 악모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애통해하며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먼저 우리의 삶이 주 안에 든든히 세워가게 하시고 그 평안을 누리게 하시되 세상에 나아가 마음껏 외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하는 이들의 삶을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정을 돌보아 주셔서 믿음의 삶, 은혜의 삶, 사랑의 삶이 그 안에 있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고, 쉼이 있고 회복이 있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의 어려움 겪지 않게 하시고 건강의 어려움 겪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들로 인하여 기뻐하는 가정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함께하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복되게 보내시고 우리는 또 내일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